외국 뜰각오하고 말하겠습니다. 차두리 코치 충격 축협 내부폭로, 홍명보 뒷배경 전부 말해버리자 정몽규 이럴수가. 국가대표 축구선수 출신 차두리가 법적으로 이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연 문제로 국가대표팀 코치 업무 수행에 지장을 준 정황이 나왔다. 30일 CBS 노컷뉴스는 차두리가 국가대표팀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 당일과 카타르 아시안컵 준비기간, 출국 전날까지도 여성 A씨와 크게 다퉜다고 보도했다. 앞서 차두리가 최근 서울 송파경찰서에 A씨를 명예훼손과 스토킹 혐의 등으로 고소했다는 사실이 지난 27일 알려졌다. 차두리는 고소장에서 A씨에 대해 몇 차례 만남을 가진 사이 라면서도 A씨가 사생활 폭로 등으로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A씨는 차두리가 2021년 8월 먼저 연락해왔고 9월부터 연인이 됐다 며 차두리가 나와 만나면서 동시에 B씨와 교제하는 사실을 숨겼고 이 문제로 갈등을 빚자 날 고소한 것이라고 반박했다. 두 사람의 갈등이 지난 3월까지 이어졌다는 점에서 차두리가 카타르 아시안컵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코치로 활동한 기간과 겹친다는 지적이 제기됐다. 특히 두 사람이 대회 기간 내내 연락했다는 게 매체의 설명이다. 실제로 A씨가 공개한 메시지에 따르면 중국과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경기가 있던 지난해 11월 21일 오전부터 차두리의 연락으로 시작된 두 사람의 다툼은 경기 시작 2시간 전인 오후 7시까지 이어졌다. 이날 오후 6시 차두리가 시합 가야 해서 끝나고 전화하겠다 고 하자 A씨는 7년 동안 내가 몇 번째 바람피운 대상인지 솔직하게 말하고 가 라고 했다. 경기가 끝난 직후 차두리는 A씨에게 먼저 연락해 미안하다. 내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없다. 말이 뭐가 필요하냐? 내가 받은 죄에 대한 벌 받아야지 라고 사과했다. 사흘 뒤인 11월 24일 차두리는 난 당신 가지고 놀지 않아. 나도 지금 상황 심각한 거 알아. 절대로 거짓말 아니다. 당신이 정리하라고 하면 정리할게 라고 메시지 보냈다. 이어 대표팀 그만하려고 했다. 그냥 조용히 살아가는 게 내 눈에 안 보이는 게 도와주는 거니까 라고 말했다. 이에 A씨는 나 바보 아니다. 오빠가 하는 모든 행동이 안 믿긴다 며 대표팀 그만두고 조용히 안 보이고 살아가든 다 당신 생각대로 해라 라고 답했다. 닷새 뒤 A씨가 당신이 말한 대로 눈에 안 보여주는 끼는 게 맞는 것 같다.
앞으로는 어디에도 안 나왔으면 한다, 고 하자 차두리는 지금 대표팀에서 나올 순 없다. 1월 끝나고 그만할 거다. 지금 당장은 너무 대회가 앞이라고 토로했다. 차두리는 국가대표팀이 카타르 아시안컵 참가를 위해 출국하기 하루 전인 지난 1월 1일 밤까지도 A씨와 갈등을 빚었다. 당시에도 차두리는 A씨에게 생각한 뒤 마음을 정하겠다 는 취지의 말을 했다. 출국 후와 대회 기간에도 연락을 주고받은 두 사람은 결국 갈등이 해소되지 않았고 차두리의 고소로 법적 다툼을 벌이게 됐다. 한편 차두리 측 변호인은 국가대표팀 업무에 지장을 준 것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서 사실무근이라고 선을 그었다. 2. 인프레스, 아무리 생각해도 홍명보였다. 이임생 이사가 밝힌 선임 배경과 8가지 기준, 왜 홍명보가 대한민국 국가대표 차기 감독으로 확정됐는지에 대한 브리핑이 진행됐다. 이임생 기술본부 총괄이사는 8일 오전 10시 서울 신문로에 위치한 축구회관에서 홍명보 차기 국가대표 감독 관련 브리핑을 진행했다. 앞서 대한축구협회는 7일 축구 국가대표팀 차기 감독의 홍명보 감독, 울산 HD, 이 내정됐다고 밝힌 바 있다. 축구협회 관계자는 인터풋볼과의 통화를 통해 지난 수원FC전 5일 이 끝난 뒤 이임생 기술이사가 홍명보 감독을 직접 만났다 면서 홍명보 감독이 당시 제안을 받고 지난 6일 제안을 수락했다 고 설명하기도 했다. 이임생 이사는 기자회견에서 대한축구협회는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을 준비하는 새 감독으로 홍명보를 선임했다. 2027년 1월 사우디아라비아 아시안컵까지 계약을 맺었다. 시즌 중 어려운 결정을 한 울산에 진심으로 감사하다. 울산 팬들에겐 시즌 중 대표팀 감독으로 모셔 클럽을 떠나게 해 죄송한 마음이다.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물러난 이후 5개월 동안 감독 선임에 고생하신 정해성 위원장을 비롯한 전력강화위원회, 이하 정강위, 위원님들에게 감사를 드린다. 고 말하며 선임 절차에 대해 자세히 말했다. 4월 30일 6차까지 논의를 거쳐 1, 2순위 외국인 감독과 협상을 했다. 공식적으로 누군지 밝히지 않겠으나 언론에 이름을 오르내렸던 사람들이다. 두 사람과 협상은 무산됐다. 1순위 감독은 국내 체류기간과 부수적 비용이 문제였다. 국내 거주할 수 없다는 걸 말했고 이에 협상을 이어갈 수 없었다. 2순위 감독은 다른 현직 국가대표팀 감독이었다. 협상을 하고 싶어 했으나 소속 협회와 관계에 따라 무산됐다. 전력강화위원회는 7에서 10차 회의를 거쳐 최종 후보군을 선정하고 나머지 절차는 정해성 위원장에게 위임을 했다.
그 과정에서 사퇴를 했고 최종 후보 5명을 이어받아 기술이사인 내가 검토하고 협상하기로 했다. 국내 감독은 한 명은 홍명보, 한 명 6차까지 명단에 있던 분이었다. 인터뷰도 진행을 했었다. 한 명은 인터뷰가 무산됐고 2명은 대면 인터뷰를 하기로 했고 유럽 출장을 다녀왔다. 이 과정을 거쳐 최종 후보로 홍명보 감독 선임을 했다. 정해성 위원장 사퇴 이후 과정과 절차에 대한 질문이 많은 것으로 안다. 과정을 말하자면 6월 22일 외국인 감독 후보들을 제외하고 실질적으로 3명을 압축했다. 홍명보 감독을 제외한 외국인 감독 2명은 정해성 위원장과 화상 인터뷰를 했다. 출장 일정 잡고 사퇴를 하셨다. 내가 권한을 이어받아 10차 회의에서 결정된 내용을 토대로 후속 업무를 진행했다. 사퇴위원들을 제외한 5명과 대화를 했다. 감독은 전력강화위원회의 추천으로 이사회에서 결정하며 이사회에서 결정이 된다면 법률상 문제가 없다는 것도 법무팀을 통해 확인했다. 외국인 2명을 대면 인터뷰하고 유럽에서 돌아왔다. 7월 5일 낮에 한국에 도착했다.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고민을 많이 했다. 이후 홍명보 감독 집 앞에서 둘이 만났다. 최종 3인 중 전력강화위원회에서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았다. 게임 모델과 철학을 연결해 연령별 대표팀, A 대표팀 발전을 위해 노력해달라고 몇 차례나 부탁을 드렸다. 8가지 기준에 모두 충족했다고 생각했다. 이는 홍명보 감독을 포함한 후보자들 모두에게 적용된 사항이다. 대한축구협회 철학과 게임 모델을 고려했을 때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울산의 전술에 주목했다. 빌드업 시 라볼피아나 형태로 운영을 하고 비대칭 103 변형을 활용하며 상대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격하고 상대의 장점을 잘 살려 라인 브레이킹을 하는 모습이 울산에 있다. 측면 콤비네이션 플레이, 크로스 공격도 돋보이고 지속적으로 경기 템포를 살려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고 기회 창출을 하는 모습도 좋았다. 울산은 지난 시즌 기준 기회 창출, 빌드업, 압박 강도 1위였다. 활동량은 10위였는데 효과적으로 뛰면서 경기를 했다는 증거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가 우승했지만 활동량은 하위였다. 한국 축구에 필요한 부분이다. 홍명보 감독은 이전에 지도자로서 전무로서 협회에서 일한 경험이 있다. 클럽과 대표팀 감독은 다르다. 홍명보 감독은 폭넓은 시야가 있고 각급 대표팀과의 연결성, 연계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다. 리더십도 돋보였다. One spirit, one goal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정신력, 조화, 원팀 정신을 가지는데 탁월하다고 판단했다. 지난 외국인 2명 감독 교훈을 삼아 기강 확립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국내에 거주하며 선수를 발굴하고 체크를 하며 연결성과 지속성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여겼다.
네 번째는 외국 감독보다 더 성과가 있었다. 울산에서 K리그 2연속 우승, 23세 대표팀 올림픽 동메달 등 확실한 족적을 감독으로서 남겼다. 다섯 번째는 당장 9월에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을 치러야 하는데 외국인 감독은 한국 선수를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했다. 여섯 번째는 대표팀 경험이다. 아주 높게 평가했다. 단기적 소집 속 최대한 장점 끌어내야 하는데 홍명보 감독은 경험이 있다. 과거 대표팀 감독 시절에 홍명보 감독이 실패한 경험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여긴다. 일곱 번째는 빅리그 경험이 있더라도 외국인 감독이 자신이 가진 철학을 입히기는 시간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했다. 또 홍명보 감독보다 더 뚜렷한 성과 있다고 판단하기 어려웠다. 여덟 번째는 인터뷰 결과, 외국인 감독들이 각급 연령별과 A 대표팀을 연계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지 않았다. 한 명은 국내 거주 문제도 있었다. 마지막으로 마음에 들지 않는 팬들이 있더라도 홍명보호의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린다. 선임 일정을 1차대로 말을 하겠다. 5월 10일 7차 회의에서 김도훈 임시감독 선임, 6월 A매치. 97명 후보자 중 38명이 1차 선정. 6월 3일 조건 검증 작업, 연봉, 계약기간 등 12명이 2차 선정. 6월 18일 9차 회의. 게임 모델과 전술 검증, 추가 5명이 들어와 17명이 3차 선정. 6월 20일 10차 회의, 17명 중 9명이 4차 선정. 정해성 위원장에게 모든 권한 이임. 6월 20일부터 25일까지 정해성 위원장이 과거 평가 및 조건 등을 고려해 4명 최종 후보 선정. 6월 25일 정해성 위원장이 줌 미팅, 6월 26일 정해성 위원장 사퇴. 이임생 이사에게 감독 선임 미션, 6월 30일 정강위 위원들과 줌 미팅. 위원 5명만 참여, 4명은 불참. 7월 2일 유럽으로 출국, 3일 마드리드 한 호텔에서 9시부터 12시까지 한 후보자와 미팅. 7월 4일 프랑크푸르트로 가 9시부터 11시까지 한 후보자와 미팅 후 귀국. 7월 5일 수원 FC 전 이후 밤 11시에 홍명보 감독 만남. 7월 6일 9시 수락 전화 받음. 울산 김광국 대표이사님께 간곡한 부탁을 드려 합의.